으짜짜, 으짜짜. 강상훈 선생님 알아? 58번이에요. 아우, 그만 좀 이제 좀. 이 문제 이제 어떻게 푸냐면 요거 지금 요 넓이 더하기, 그지? 요거 구하라 이런 얘기인가? 맞죠? 자, 여기서 요거를 세타라고 해볼게요. 그냥 세타 이렇게. 여기 또 문자 빠졌네. 아이. 자, 요거 세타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서 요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은 무조건 구할 수 있죠. 그죠? 왜 요 삼각형에서. 그럼 사인도 나오네? 그럼 이 각에 대한 사인을 알면 요 길이는 7이거든. 이거 7이죠? 여기 3이고 이게 이렇게 돼서 그래. 정사각형 정사각형이라고 나와 있거든. 그리고 요 각은 뭐예요? 요 각. 얘가 90이고요. 얘도 90이기 때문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그죠? 그럼 사인 세타 알면 요 넓이 구할 수 있고 삼각형. 왜? 이거 곱하기 이거 나누기 2 곱하기 사인 세타 파이 빼기 세타 이거니까. 마찬가지로 요 넓이도 구할 수 있죠. 근데 구할 때는 요 각도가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가 된다라는 것만 조심하면 돼. 그럼 그게 코사인으로 바뀌어. 계산할 때. 계산식을 한번 써보자고. 이해했어? 무슨 얘기인지? 네, 그런 거예요. 그리 어렵지는 않아. 자, 풀어보고 나면 코사인 세타 구해보자고. 2 곱하기 7 곱하기 3분의 7의 제곱 3의 제곱 마이너스 6의 제곱. 자, 2 곱하기 7 곱하기 3분의 58에서 36을 빼주면은 22. 22. 아우, 이거 뭐 이게 답이 복잡하죠? 숫자가 21분의 11이야. 이렇게 나온 거야. 코사인 세타가. 자, 그러면 사인 세타는 루트 1 마이너스 21분의 11의 제곱이거든. 그럼 루트 441, 21의 제곱이 441이야. 그럼 441에서 121, 121을 빼봐. 얼마지? 320 이렇게 되는 거죠? 320. 그러면 이 값이 21분의 루트 320이야. 얼마예요 이거? 16 곱하기 10. 아, 16 곱하기 20. 10이란다. 32 곱하기 10이죠? 그거 얼마니 이게? 4, 2, 8 루트 5? 아니야? 같이 좀 해.
맞죠? 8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다 끝난 거지. 이제 써볼게. 요거부터 요거. 자, 2분의 3 곱하기 7 곱하기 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야. 맞니? 이것만 조심하면 되는 거지. 더하기 2분의 3 곱하기 7 곱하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이거 이 정도는 바로 써도 되잖아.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게 사인 세타니까. 자, 그럼 얘는 뭐로 바뀌어요, 이거?
코사인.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코사인 세타. 아, 계산은 2 곱 2분의 뭐 3, 7의 코사인 세타 21분의 11 더하기 2분의 3, 7 사인 세타 21분의 8 루트 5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는 3, 7에 21, 21 약분 하니까 뒤에는 4 루트 5가 되겠고요. 요거 21, 21 약분하면 2분의 11 되겠네요. 그지? 자, 그럼 답은 2분의 11 플러스 4 루트 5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답이 이게 몇 번이었어 이게? 그러네요. 그러면 답은 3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